일단 오늘은 동영상 편집 웹 중에 전문가 수준의 동영상 편집이 가능한 키네마스터라는 웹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설치 아직 안 되신 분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시고요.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위쪽에다가 키네마스터. 제 스마트폰 활용관에서도 지금 키네마스터 간단하게 수업을 한 경우가 있죠. 그래서 쓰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네요. 그래서 전문가 수준의 편집 기능을 갖춘 동영상 편집 웹이네요. 키네마스터. 네, 설치 아직 안 되신 분 설치해 주세요. K자가 적어진 웹이에요. 설치되시고 나면은 들어가도록 할게요. 화면은 지금 여러분하고 저하고 좀 다르죠? 오른쪽에 있는 부분들은 키네마스터로 지금 영상 편집한 게 있으면 나타날 거고요. 처음 들어가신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안 나오고요. 왼쪽 것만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주 메뉴를 보시면은 여기는 에셋 스토어예요. 그래서 키네마스터에서 필요로 할 때 음악이라든지 글씨라든지 그런 메뉴들을 지금 다운받을 때 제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이 부분은 지금 이제 여러분이 새롭게 이제 작업할 때, 새롭게 작업해서 만들고자 할 때, 영상 만들 때 들어가시면 되고요. 얘는 유튜브인 것 같죠? 왼쪽 아래에는 지금 설정하는 메뉴인 것 같고요. 도움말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아래 보시면은 우리 포토원더 같은 이 별 모양의 메뉴가 보이죠? 얘는 마법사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 빠르게 만들고 싶으시면 이 메뉴로 들어가시면 되고, 나는 그냥, 그냥 일반적으로 일 단계부터 하나씩 만들고 싶다 하시면은 가운데에 있는 버튼 눌러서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일단 빠르게 여러분의 사진이나 영상 가지고 빠르게 만드는 마법사 기능부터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요 아이콘 메뉴 요걸로 만들어 볼게요. 마법사로. 그럼 빠르게 작업을 이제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어떤 사진으로 할 건지 아직 잘 모르니까 뭐 제주 가시면 제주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지금 적절하지 않으면 동영상 만들기라고 쓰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이 영상의 이름이고요. 저장하는 이름. 그렇게 해서 확인. 확인을 누르면 이제 미디어 브라우저라고 해서 여러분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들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는 단색 배경이죠. 만약에 처음 페이지에는 나는 그냥 일반적인 그냥 단색으로 넣고 싶으시면은 단색 배경을 폴더 중에 사진을 일단 골라볼게요. 여기 카메라에가 사진 많이 있죠. 카메라에가 많이 있으시면 카메라에서 하시고, 카카오톡에서 다운받으신 사진들 있으시면 카카오톡에서 하시고, 거의 아마 카메라 쪽에 사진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카메라 쪽 일단 터치해서 들어가 보세요. 해보시면 여러분이 이제까지 저장했던 사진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넣고자 하는 사진을 사진하고 영상하고 일단 구분하실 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생긴 요거는 사진이죠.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예, 그리고 여기 네모나게 생겨있는 필름처럼 생긴 거, 얘는 사진이에요, 영상이에요? 요거는 영상이거든요. 지금 여러분은 거의 대부분이 지금 사진만 많이 찍으신 분들은 이렇게 산 모양으로 사진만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영상도 찍어 놓은 게 좀 여러 개 있거든요. 이렇게 필름 모양처럼 생긴 거는 이거는 다 어떤 거라고요? 영상이에요. 그래서 일단 사진을 서-, 터치하시면 사진을 이제 넣는 거고, 영상을 터치하시면은 영상을 넣는 거라 연관되는 사진들이 있으시면 일단 하나를 제가 하나 터치해 볼게요. 터치를 하면은 현재 이 사진을 지금 현재 영상에다가 넣는다는, 넣겠다는 말이죠. 한번 넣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들고자 하는 사진을 쭉 터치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넣고 싶으시면 영상은 뒤쪽에다 전 넣을게요. 그래서 터치를 하시면은 영상은 좀 길게 들어가거든요. 지금 제가 영상을 하나 터치했어요. 영상을, 요거 영상이에요. 자, 요거는 이제 사진은 이렇게 하나로 들어가지만 영상은 넣고 나면은 약간 이렇게 좀 길어요. 길게 들어가요. 길게. 그래서 터치해서 영상도 한번 터치를 한번 할게요. 그래서 터치를 하시면은 영상은 조금 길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지금 해당하는 부분을 삭제를 하고 싶을 때는 아래쪽에 지금 현재 들어간 거 보이죠? 아래쪽에 들어갔는데 나는 요 사진 빼고 싶다, 요 영상 빼고 싶다 하시면은 아래쪽에 들어가 있는 사진이나 영상을 터치하시면 휴지통 모양이 나올 거예요. 다시 한번 얘를 터치해 주시면 삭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이 만들 사진이나 영상을 선택을 해주세요. 오른쪽 이제 선택이 다 끝나고 나면 다음 버튼 있죠? 네, 다음. 보시면은 지금 테마가 예전에는 요거 세 개만 있는 게 아니라 기본은 지금 기-, 아무것도 안 하는 거고요. 전에는 훨씬 더 테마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게 각 바뀌고 바뀌면서 테마가 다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테마는 세 가지밖에 없어요. 스테이지란 테마도 있고요. 스테이지는 이런 별 모양으로 해서 이제 화면에 어떤 효과가 좀 들어갈 거예요. 고요한도 있고요. 예전에 제가 해봤을 때는 여행이라는 테마가 가장 나았는데 여행이라는 테마는 비행기 날아다니는 거죠. 그래서 일단 고요한부터 한번 선택해 볼게요. 고요한. 고요한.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다음 버튼 눌러보세요. 이 테마는 지금, 어, 단계별로 할 때는 제가 안 들어갔고요. 이게 전체적으로 이 테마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버튼 누르시면 오프닝, 뭐 중간, 엔딩 있죠. 이 말은 뭐냐면 처음에 글씨, 가운데에 글씨, 마지막에 글자 넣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 넣어버리면 또 이제 이 여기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글자가 떠버릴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글씨, 가운데 글씨, 엔딩 글씨를 터치해서 한번 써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뭐 다음 단계. 다음 단계는 이제 오디오를 넣는 단계죠. 거거든요. 그래서 사 단계는 배경 오디오라는 단계인데, 이 오디오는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있는 음악을 넣으시면 저작권에 좀 걸릴 수는 있죠. 이게 본인만 본다고 하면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다음에 혹시 이런 거 유튜브에 올린다거나 하면 저작권에 다 걸려요. 그래서 어, 그러지 않는 음악들을 다운받아서, 그게 이제 음악 에셋이에요. 음악 에셋은 여기서 무료로 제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거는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있는 아마 노래들이 보일 거예요. 없으신 분은 안 보일 거고. 그래서 거기에서 넣기보다는 무료 음악을 제공하는 걸 다운받아서 배경으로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얘는 뭐예요? 음악 에셋이에요. 요것만 여러분이 나온 것 같네요. 또 다르게 나오신 분은 이 그림만? 그런가요? 예, 그, 예, 얘가 이제 음악 에셋을 여기서 다운받을 거고요. 효과음은 뭐예요? 띠용 한다거나 이런 것들. 예, 그래서 이제 뭐 박수 친다거나 이런 것들, 이런 게 효과음이고, 녹음은 여러분이 직접 제가 말하는 마이크 있죠? 이런 걸 녹음해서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음악 에셋. 곡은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있는 노래들이라든지 음향이 있으면 그게 보일 거고요. 그래서 음악 에셋 터치해 볼게요. 있으신 분들은 지금 저는 미리 전에 제가 좀 하느라고 많이 다운 받아놨거든요. 그래서 여러 개가 뜨는 거고요. 다운 받아놓은 게 방금 있는 경우는 터치를 하면 그 음악이 재생이 될 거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지금 정지 버튼하고 재생 버튼 보이죠? 여기 음악 하나를 터치해서 오른쪽에 정지 버튼 일단 누르시면 정지가 되고요. 이 더하기 버튼이 뭐 하는 거예요? 이 음악을 여러분의 영상에 넣겠다는 거예요. 더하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 음악이 여기 위쪽 봐보세요. 위쪽에 선택이 됐나요? 예. 그래서 위쪽에 보시면 배경 오디오가 이렇게 선택해요.
아, 없습니다.
다음 버튼 누르면 이제 요게 원래 이제 단계별로 하는 거거든요. 단계 보면 이게 재생 버튼 보이죠? 예, 재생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요 테마를 사용한 거거든요. 처음에 들어갔던 글씨, 테마를 어떤 거에 하냐 따라서 비행기로 하냐, 그리고 이렇게 액자처럼 좀 나오고 있죠. 이렇게 하냐가 좀 달라요.
두 번째 거 있어요, 저는. 테마가 두 번째 걸로 하면 고요한이란 테마로 했던 것 같아요. 예. 고요한 테마는 얘로 나올 거고요. 비행기 테마는 비행기가 좀 날아가는 테마가 좀 들어갈 거예요.
예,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테마를 아예 안 하실 거면 제일 앞쪽에 보면은 기본이란 테마가 있거든요. 예. 하시고 지금 현재 이 뒷부분에 저는 현재 영상을 넣었어요. 예, 영상이 지금 재생될 때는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제가 이제 단계별로 한 게 아니라 하나씩 좀 수정을 해가야겠죠. 갤러리 저장하실 때는 이것도 세부적으로 편집은 두 번째 시간에 제가 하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공유하는 거 있죠.
네.
지금 현재 이제 이렇게 하시면은 단 일, 이, 삼, 사 단계만 만들면 바로 작업이 끝나는 거예요. 세부적인 편집 들어가진 않았거든요. 일단 공유하는 거. 공유하는 걸 누르시면은 내보내기라는 게 이제 저장할 수 있도록 뜨는 거고요. 내보내기 및 공유. 그래서 이게 오른쪽 밑에 아니 보시면 내보내기라 보이죠.
네.
예, 얘를 터치하시면 일단 한 달에 이 워터마크를 지금 현재 아까 키네마스터라는 게 오른쪽에 떴죠. 이 워터마크를 지우거나 광고 안 나오게 하시려면 한 달에 육천 원이래요. 그리고 일 년에는 삼만 육천 원이고, 그래서 일단 키네마스터를 많이 쓰는 분들은 이렇게 구입해가지고, 예, 구입해서 이제 카드 결제해서 이제 쓰고 계시고요. 저희는 오른쪽 위에 보면 안 할 거라 건너뛰기. 건너뛰기 하면 그 키네마스터라는 로고는 들어가면서 지금 갤러리에가 영상으로 제작이 되고 있어요. 닫아줄게요. 그리고 갤러리에 가보시면 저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갤러리에 가보시면 마찬가지 얘도 앨범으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앨범으로 가보시면 예, 보이세요? 예, 지금 현재 앨범으로 보실 때는 export로 나올 거고요. 예, 이 앨범에 가보시면 여러분이 방금 저장했던 영상을 동영상 재생해 보시면 확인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고요한이라는 테마를 적용한 거예요.